짜란! 미쳤다! 미쳤어! 와! <laughs> 여러분, 돌아온 랜디스 도넛 배부를 때까지 먹기 렌체몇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안국점을 다녀왔고요. 처음 보는 메뉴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고르는데 되게 오래 걸렸어요. 뜨거운 아메리카노? 뭐 먼저 먹지? 일단 제가 방금 매운 걸 먹고 와서 크림 도넛을 먹어야겠어요. 얘는 옐로우 펌킨 도넛. 제가 지금 다이어트 삼 일차거든요. 다이어트를 하니까 도넛이 너무 먹고 싶어졌다. <gasps> 옐로우 펌킨 도넛. 음? 제가 생각한 단호박 맛이 아니에요. 음, 맛있어. 음. 이게 지금 설탕 코팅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도넛 자체가 너무 맛있어요. 음. 보통 과자에서 먹는 맛인데? 아무튼 생각하던 단호박 맛이 아니에요. 근데 맛있다. 얘는 카라멜 코코넛 도넛. 예전에 카라멜 도넛을 너무 맛있게 먹어서 또 사왔습니다. 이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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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카라멜. 음. 저번에 먹은 게 그냥 더 맛있어요. 음. 소스합니다. 그리고 카라멜인데 별로 안 달아요. 랜디스 도넛에 황치즈 있는 거 아셨어요? 이렇게 안에 크림은 없습니다. 음. 와, 엄청 달달한 황치즈 초콜릿이에요. 음. 맛있어. 음. 와, 초콜릿이 너무 꾸덕하다. 음. 음, 이렇게 맛있지? 위에 치즈가루까지 있어서 너무 맛있어요. 음. 맛있다. 강추. 음. 아, 진짜 꾸덕해요. 밤크림 도넛. 오, 역시 안에 크림이 있을 줄 알았어요. 음. <laughs> 마밤마밤. 맛있어. 음. 밤크림 진짜 밥맛 짱 진해요. 음.
음. 음. 얘도 강추. 아, 얘는 스프링 어니언 도넛. 이게 너무 궁금했어요. 제일 궁금했어. 짜란. 와, 와, 고깃집 냄새 나는데요? 음. 맛있다. 음. 처음 먹어보는 맛인데 무슨 맛이라고 해야 되지? 엄청 불향이 나요. 도넛에서 불향이 나요. 음. 아니 왜 잘 어울려? 음. 맛있다. 얘는 아몬드 브리틀 도넛. 얘가 비주얼이 너무 시강이더라고요. 크림은 없습니다. 음. 아몬드에 어 이건 너무 맛있는데? 음? 와 진짜 달다. 설탕 코팅 제대로인 거 보이시죠? 음? 아몬드 고소해. 너무 맛있어요. 음. 와, 이거 아몬드 구워진 것 같은데 이 로스팅된 맛이 너무 그래서 아몬드 풍미가 음. 아, 자, 다음은 콘소메 크런치 트위스트. 얘도 너무 궁금했어요. 엄청 바삭하겠다. 음. 뭐야, 다 왜 이렇게 맛있어? 완전 단짠한 콘소메 시즈닝. 음. <laughs> 아, 행복해. 여기 옥수수 크림까지 있었으면 진짜 더 대박이었는데. 음? 딱 그 익숙한 콘소메 시즈닝 맛이에요. 음. 아, 단짠 제대로. 여러분, 얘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애플 프리터. 음. 이거지. 역시 제일 달아. 음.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음.
음. 얘는 얼려 먹어야 더 맛있는 거 아시죠? 근데 옛날에 사과가 좀 들어있는 것 같았는데 사과가 없네. 음. 역시 최고야. 단 거 먹었으니까 다시 짠 거. 메이플 베이컨 롱존. 제가 또 이거 엄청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음. 음, 베이컨 향. 음, 이 훈연 향. 너무 맛있어. 음. 아, 아, 이 빵피부터가 음, 음, 싱싱해. 그래, 도넛은 달아야지. 음. 다음은 초코 크런치 스트로베리. 베리류 하나는 있어야 될 것 같아서 골라왔습니다. 오, 와우. 음, 음, 평범한 딸기잼. 돼지바 맛. 음? 와. 와, 이 잼이랑 초코랑 진짜 달아요. 음? 음, 빵 왜 이렇게 부드러워? 음? 평범하지만 맛있다. 마지막은 글레이즈 크론디. 음? 음. 미쳤어. 약간 감튀의 기름진 맛이 느껴지네요. 음? 와, 역시 얘네 둘이 끝판왕. 음? 얘랑 단짠단짠 먹으면 맛있지 않을까요? 음. 음. 너무 맛있다. 음. 다시 짭짤한 거. 음. 아, 너무 맛있어. 음. 입안에 황치즈가 남아있을 때 음.
도대체 달달한 건 언제 질릴까요? 다시 펌킨. 음, 음, 진짜 무슨 맛이지? 여러분 저 기억해냈어요. 그 동그란 구리볼에 롯데샌드 파인애플 맛이 섞인 맛인데 거기에 미미하게 단호박 맛이 섞인. 음, 구리볼. 음. 코코넛 다시. 음, 코코넛 맛이 느껴지긴 하네요. 음, 음, 맛있어. 음. 다시 먹으니까 더 맛있어요. 밤크림. 음. 밑에 이 밤 페이스트도 있어서 밤맛 진짜 진해요. 바밤바맛. 음. 너무 맛있어. 음. 몽블랑 도넛 꼭 사세요, 여러분. 음? 아니, 여기 엄청 많아요, 옥수수. 몇 개 먹은 거지? 음. 마지막. 음. 너무 맛있. 음. 음, 이건 어니언 크림치즈 같은데 최고야. 음. 얘는 치즈 눌러붙은 건가? 음. 음. 근데 얘는 생각보다 짠맛은 없어요. 근데 이 향이 대박이에요, 향이. 음. 와, 얘가 가나슈 때문에 제일 꾸덕해요. 음. 와. 아니, 맛있는 게 너무 많아서 순위를 어떻게 매기죠? 오늘 너무 맛있었던 애들은 애플 프리터, 글레이즈 그론디, 밤크림, 스프링 어니언, 황치즈 요렇게 다섯 개가 일 등. 그럼 잘 먹었습니다. 랜디스 도넛 특집 쓰리는 한 이 년 뒤에 돌아올게요. 안녕.